새우등 컬링으로 밀어보기. 컬링은 원래 얼음 경기장에서 하는 게임이에요. 둥글고 널쩍한 돌인 스톤을 표적을 향해 미끄러뜨리는 운동인데요. 새우등 뜨기를 하고 있는 친구를 스톤 대신 밀어보는 거예요. 새우등 뜨기를 수영장에서 하다 보면 혼자 둥둥 떠 있기만 하거든요. 그걸 다양한 생존 방법을 익히기 위해서 옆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는 사람이 파도라고 생각하고 힘껏 밀어주세요. 그리고 새우등 뜨기를 하면서 계속 호흡을 빠지지 않고 해야 해요. 새우등 뜨기로 파도와 맞서 싸우는 것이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연습을 계속하는 건 우리 생존 수영에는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함께 새우등 뜨기 컬링 계속 해볼까요?